그거는 참, 네.
이렇게 이렇게 어디든 같이 다니면서 아, 그, 그거는 공존할 수 없나?
아니, 아니, 말씀해 주세요. 그걸 공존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역할이지. 근데 보호자분은 적어도 내 need, 나의 그 내면적인 욕망은 들여다볼 줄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짖으면 짖지. 응. 아무것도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음, 그냥 잡고만 계세요. 집에서 checking하는 거랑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야, 뭐야. 여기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혹시?
네.
그렇게 잘해요, 얘가?
네, 뭐, 뭐만 주면 할 때 일단 올라가려고 시도하거든요.
음, 한번 물러나 보시고요. 넣은 겁니다. 그게 바로 보호자분이 앉는 거예요. 한번 다가가 보실게요. 다가가 보시고, 음, 좀 더 다가가 보시고, 그래서 앉아보세요, 이제. 또 계속 주지 마시고.
응, 네.
음. 야, 너, 이 자식아. 아무것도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음, 그냥 잡고만 계세요. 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쵸. 위치 잡으시고. 물러나게, 지금. 지금 물러나게, 지금.
네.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짖으면 짖지. 응. 아무것도 하지 말라 했는데.
아.
음, 그냥 자.
그치.
거기까지만. 아니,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간식은 간식은 안 줘도 돼요.
네, 거기까지만. 나는 지금 사진 찍고 있다 정도만. 우리는 사진 찍고 있어. 너는 이쁜 기저귀 차고 있고, 저 개들은 잘 지나가고 있어.
아, 옳지.
우리는 행복한 멍멍이야.
<laughs>
우리는 행복한 멍멍이라고, 짜샤. <laughs> 나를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때 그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제가 다가갈 수가 없으니까. 자, 일단 보호자분이 이제 여기서 와보세요. 흰자가 음. 음.
어, 좋아요. <laughs> 예, 그쵸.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야, 예. 그쵸. 음.
어, 어떤 할아버지가 그 시골에 사시는 분 같은데 개 한 마리를 항상 어디든 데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자전거 타고 뭐 장에 갈 때도 데리고 다니시고 뭐 얘는 그냥 같이 데리고 가니까 따라가요. 아저씨 일 보는 동안 얘는 편하게 기다려요. 그렇게 항상 같이 있는 거야. 어. 그걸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항상 같이 있으니까 떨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실제로 생활을 해, 해보니까. 얘가 제가 어디 가면은 항상 불안해하고 눈에 안 보이면은 참지를 못하고. 그래서 어, 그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잖아요. 그게 너무 힘든 거죠. 음.
음.
아니면 뭐 산책 가서도 제가 잠깐 화장실 가야 될 때 잠깐 파킹해놓고 갔다 오는 동안 그 진짜 오 분도 안 걸리는데 그것도 못 참으니까. 음. 제가 기다려 하고 계속 연습을 하면은 오매불망 기다리겠죠? 언제 오나 언제 오나 불안해하면서 기다리는 거니까.
그쵸.
어. 그게 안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살고 싶어요.
음. 혼자 깔까? 깔아볼까? 오. 고민을 좀 하시네, 이제. 저번과는 다르게.